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피드백입니다. 제가 한때 그 소녀전선 방송을 잠깐 했었는데, 그 큐브런 이벤트 때, 이제 큐브런 이벤트가 끝나고 나니까 방송을 할 게 짜잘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그 소녀전선 방송을 뭐를 보고 싶냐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소녀전선 방송은 제조하는 거 보는 게 제일 재밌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 짜다리 특별한 거 없으니까 <clears throat> 그냥 자원을 모아서 한번 제조를 한번 시원하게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소녀전선 방송을 이제 며칠간 쉬면서 안 하면서 자원을 좀 모았고요. 그래서 그 라이플 저격식을 이제 100번 정도 돌려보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유튜브 같은 데서 찾아보니까 이제 거의 보통 제조 한 번에 하시는 분들 보통 100번씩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봤는데 100번이 거의 보통 10분? 100번 돌리는데 한 10분 정도 돼가지고 뭔가 방송을 키기에는 너무 이제 방송거리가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저 혼자 이렇게 영상 찍어가지고 그냥 유튜브에만 올리기로 했습니다. 네, 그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10분만 했다 껐다 키기 좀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라이플 범용식인 이제 4142로 이제 이유식과 MQQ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MQQ를 굉장히 가지고 싶어 하기 때문에 4142로 일단 인형 제조 계약은 140개까지 모아졌는데 쾌속 제조가 108개여가지고 일단은 자원이랑 쾌속 제조가 다 동나는 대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플 범용식으로 <clears throat> 최소 100번. 자, 과연
はじ めまして、指揮官様。
먹을 수 있을지.
チョコ食べます？
왜 이렇게 렉 걸려?
グーテンターク。私、何見てんのよ。照れるから。私は64式よ。よろしくお願い します。
4시간 30분?
大丈夫よ、指揮官。
오케이.
誰であろうと。よ。私は最新のアサルトライフル F2000 です。
일단 이유식까지 뜨면은 정말 좋긴 하겠지만은 일단은 제 목표는 그냥 MQ만 먹는 거고요.
トカレM193。ベレッタM38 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MQ만 나온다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SV98 参上します。 何見てんのよ。
근데 안 나오네. 4시간 30분.
大丈夫よ、指揮官。グーテンターク。私はワルサー、ゲベアドライオト。
<clears throat> 얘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
大丈 夫よ、指揮官。
그러네요. 무려 14코어.
指揮官、あなた様の期待に。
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改造を施
グーテンターク。私はワルサー63式自動歩兵銃がただいま。指揮官のご指示であれば、イングラム。
아, 4시간 30분을 넘어가지를 못하네.
指揮官、引き取ってくれた。はじめまして。こんにちは、指揮官。エースの私 SV98 参上しました。
자, 일단 한 20번?
ご命令を。やあ、よろしくな。毎秘密兵器ティス到 着。
이제 한 30번 정도 했고요. 3시간 35분 누구지?
指揮官、あなたが指揮官ですか？
아, 4시간 10분.
QA どうし原賞。
아, 4시간 10분. <laughs> 일단은 제가 알기로 4시간 50분인가?
私はワルサーゲベアドライ。
4시간 25분.
指揮官、この私にできることがあればどうぞご命令を。
스프링필드. 4시간 50분은 넘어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M1938 参上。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
ニーハオ指揮官。
아, <laughs> 10시간 10분.
56C どうぞPT2000 です。
아, 10시간이라 1시간 10분.
ずっと あなたのそばにいますね。何見てんのよ。照れるからやめなさいよ。私は子はいらないのよね。
ベレッタ BM59 です。
3시간 20분.
様々な改造を施された私なら。
와, 진짜 안 나오네.
グーテンターク。
잠깐만.
私はワルサーゲベアドライオントピアチヒ。
4242. 오케이.
スペクトラ M4 正式に入隊します。指揮官、歓迎。
<clears throat>
トカレフ M1938 参上。あんたが新しいボスか。トカレフ M19 参上。
톰슨. 4시간 40분?
指揮官さん、このモータルカラビーナーハトウントノインツヒクルツがあなたのために尽力します。
아, 카구팔. 아, 카구팔. 네, 일단 괜찮아요.
あなたのこんにちは、指揮官。
부츠.
エースのグーテンターク。私はワルサ。こんにちは、指揮官さん。G3 指揮官殿、私が気軍に加勢。よよよよ、はじめ。グーテンターク。
자, 지금 한 50번 정도 했고요.
私はワルサーゲベ。
4시간 30분.
大丈夫よ、指揮官。誰で IDW だにゃ。
ベレッタ BM59 で。
こんにちは、指揮官。
진짜 안 나오네.
エースの私がいれば100。
トカレフ M1938 参上。
スペクトラ M4。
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改造を施
3시간 40분.
指揮官、あなた様の期待に必ず応えてみせ。指揮官のご指示であれば、イング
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改造を。
ごきげんよう。シグればもう他の子はいらないのよね。
4시간 10분. 뭐야. 아, T5000. 처음 먹어보는 인형인데, 쟤 괜찮나? 일단 제가 원하던 인형은 아닙니다.
私IDW だにゃ。
4시간 10분.
引き取って。どうし原し。
指揮官、引き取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4시간을 왜 이렇게 못 넘지? 아, IDW 완전,
引き取ってくれるのか にゃ、指揮官。
저 완전 사기 캐릭.
こんにちは、指揮官。
와, 100번을 돌리는데 하나가 안 나와, 진짜?
エースの私がいれば100人。スペクトラ M4。
<clears throat>
指揮官様、私、精一杯頑張ります。私は、最新、よろし くお願いします。
4시간 45분?
指揮官、怪物ライフル、ガネル NTW20。
아, 태우! 아, 이거 아닌데. 태우 이미 오링인데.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내가 원하는 건 다른 죽창인데.
私はワルサ ー、ゲレアドライオンとピアス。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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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はじめまして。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改造を施し、大丈夫よ、指揮官。
4시간 30분? 아,
スペクトラ M4、正式に入隊します。
4시간.
M1 ガーランドです。
베런드구나.
グーテンタ
아, 계속해서. 자, 이제 한 10번 정도 남았는데.
ー。や っと私の出番。弾を地球によ
<laughs> 와, 난 진짜 하나 정도는 나올 줄 알았는데.
ろしくお願いします。
4시간 10분.
ベレッタ BM59 です。様々な改造を施され た私なら、指揮官、指揮官、この私にできることがあれば、どうぞご命令を。
와, 안 나와. 4시간 25분? 아, 스프링필드. 와, 결국 안 떴어. 자원 고갈. 와, 진짜 실한 거야? 자, 일단은 4142 라이플 범용, 라이플 저격식. 이제 쾌속 제조 4개 남은 거 보니까 이제 104번, 104번을 제조를 했는데, 네, 이유식은 커녕 제 원래 목표였던 엠뀨도 결국 보지 못했습니다. 아, 진짜 허탈하다. 와. 일단 영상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에 자원도 모아가지고 다음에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